돌 하나.
소이탄 오른쪽.
See if you can put it out of commission.
Defense system node disabled. Defense system node disabled. Defense system node
야, 백오십만이 되네. 미쳤네. 백팔십만. 아, 이게 뭐, 이게 뭐구나. 하다가 여기 오니까 그냥 뭐, 모래주머니 하나 그냥 뺀 것 같네.
아야. 안 오냐?
오우, 쉣.
일로 와. 지금 왜 절로 가?
왜 일로 와? 아, 이거, 이걸 다른 사람이 보겠네.
네, 제가 부시지 못했어요.
파란님.
딜 해버리시더라고 이걸. 이거 어글 넘어갔는데 이러면 먹기 힘든데.
가방 싸요, 가방. 가방이나 가방 가서 싸요. 그럼 너무 많아요, 우리.
어글 넘어왔어요.
탱커가 와서 후드려 까라고요. 가방이랑 가죽박을.
어글 넘어왔어. 어글 넘어왔어.
오케이, 넘어왔어요.
일로 와봐 좀. 네. 돌릴게요.
노트북.
노트북 델타 딜. 메가님 어글이에요.
Defense system reactivation aborted. Defense system disabled.
아, 이거 숨어갖고 안 나오냐.
잠깐만. 네. 딜 준비. 딜 준비하세요. 딜. 계속 어글 계속. 아, 메가님이에요. 이게 뭐야? 어우씨. 네, 미니건 쪽에 쫄 좀 잡아주세요.
일을 너무 많이 하는데, 얘가? 쫄 잡아달래요?
오케이. 알파벳 델타. 딜 준비. 딜 준비. 딜. 네, 델타요.
네.
어글 계속 안 피디, 아, 메가님.
Defense system reactivation aborted. Defense system disabled.
말이 끊겨요?
예, 제가 갈게요. C 울리면. 예. 네.
네. 어씨, 뭐야. 빠졌어. 딜 준비. 딜. 어글 안 넘어가네요, 계속. 어글 저예요.
말이 끊긴다라. 인정하고 한번 끝났구만.
가슴팍 쳐요.
잠깐만요. 네.
아니네, 블랙아이.
네. 아니, 씨, 잠깐만.
세 번 해야겠는데.
노트북 보세요.
부서졌다.
노트북.
노트북 알파하고 델타.
알파, 델타.
딜 준비. 딜. 아, 나 너무 아파. 네, 어글 안, 아. 어글 메가님. <clears throat>
파티의 문제는 알았다. 파티가 안 된, 잘 안 된다는 사람이 지금 미제님하고
옆으로 한 번만요. 오케이, 딜 준비.
순대님인데,
딜.
일. 한 번, 한 번.
한 번 해야겠네요.
예, 가슴팍 잘 보시면서 가시고.
저요, 어글.
한 번 더 해야 돼요.
네.
A, B, C, D 전부 다.
노루북.
네, 에이비씨디 전부 다네.
비확인.
쟤 부시러 갔다, 저거.
비확인. 부시는 건 부시는 건데 가슴팍은 때려주세요.
네.
불 켜지면 바로 때려야 됩니다.
부셨어요. 와.
안 그러면 한 번을 더 해야 될 수 있는 상황이 초래가 됐습니다.
딜 준비.
그리고
일.
딜. 오케이.
Let's hope that system was just a prototype. Head to the hangar and see if you can dig up cargo manifests. We need to know what else Black Tusk's brought in.
파티의 문제점은 내가 봤을 때 아마 풀스 슬림일 것이다. 둘 다 슬림이죠?